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온라인 카지노에서 슬롯과 독점 게임을 어떻게 즐기는지 알려드릴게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게임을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지, 그리고 최대한 재미있게 즐기기 위해 어떤 점에 주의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슬롯과 독점 게임을 어떻게 시작할까요? 온라인 카지노에는 다양한 즐길 거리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슬롯과 독점 게임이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게임을 시작하려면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을 선택하고 회원가입을 한 뒤 편리한 방법으로 잔고를 충전해야 합니다. 그 후에는 개인 취향과 각 엔터테인먼트의 특징을 고려해 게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슬롯은 결과가 무작위로 결정되는 게임 머신입니다. 슬롯은 릴 바퀴 수, payline, 지급 라인 수, 테마, 그리고 보너스 기능 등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일부 슬롯 머신은 세 개의 릴을 가지고 있지만 다른 슬롯들은 수백 가지의 당첨 조합과 보너스 메커니즘을 제공합니다. 슬롯을 선택할 때는 게임을 개발한 회사, 즉 provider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기 있는 provider로는 NetEnt, Pragmatic Play, 그리고 Play'n 지오가 있습니다. 이들은 흥미로운 메커니즘과 높은 환수율 알티피를 가진 고품질 슬롯 머신을 만듭니다. 그렇다면 알티피란 무엇일까요? 알티피, 즉 Return to Player는 플레이어에게 돌아가는 배팅 환수율을 의미합니다. 알티피가 구십 퍼센트 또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장기적으로 더 높은 당첨 확률을 의미합니다. 또한 변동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변동성이 낮으면 자주 소액의 당첨이 발생하고 변동성이 높으면 드물지만 큰 당첨이 나옵니다. 이렇습니다. 이제 우리 슬롯, 즉 슬롯 페이지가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양한 게임과 슬롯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Drop and Wins도 있습니다. 들어가서 직접 조금 돌려보면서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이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 와일드 웨스트 골드에 들어가 봅시다. 간단하게 몇 번 스핀을 해보고 보너스 기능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물론 보너스가 자동으로 나오지 않는다면요. 이렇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떤 게임인지 살펴보면서 여러분이 슬롯이 무엇이고 또 어떤 것이 독점 게임인지 대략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우리가 스핀을 돌리고 있습니다. 저는 바로 빠른 게임 모드를 설정했는데 이렇게 하면 바로바로 스핀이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첫 번째와 세 번째 릴에 scatter symbol이 나오면 마지막 릴, 즉 여섯 번째 릴이 아니라 다섯 번째 릴이 추가로 돌아갑니다. 이렇습니다. 아직 추가 스핀이 나오지 않았는데 오, 보이시죠? 첫 번째 추가 스핀이 나왔습니다. 베팅을 올리자마자 바로 첫 번째 추가 스핀이 나왔네요. 정말 흥미롭네요. 지금 바로 보너스 기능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저희가 직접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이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전체적으로 슬롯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대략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습니다.
자, 사실상 뭐 저희가 이미 많은 스핀을 돌렸지만 제 생각에는 사십구 영, 사십구 영 원까지는 더 돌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 이번에는 어, 이 영 원짜리 보너스 기능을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두 개가 나왔죠. 즉 첫 번째와 세 번째 릴에서 나왔고 다섯 번째 릴에서는 추가 스핀이 진행됩니다. 다섯 번째 릴에 scatter symbol이 나오면 그 다음에 팔 번에 무료 프리 스핀이 주어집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는 와일드 심볼이 그러니까 세 번째, 네 번째, 아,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릴에 필요합니다. 이렇습니다. 만약에 추가 벨이 하나 더 나오면 추가 스핀이 더 주어집니다. 이렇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만약에 지금 나왔다면 추가 스핀이었을 거예요. 이렇습니다. 하지만 저희에겐 이른바 retrigger를 뽑을 수 있는 기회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아쉽게도 아직까지 와일드 심볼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 이제 하나 나왔네요. 지금 별이 있는 와일드가 나왔으면 아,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도 하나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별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스핀이 더 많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사실 이 정도도 괜찮습니다. 이렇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와일드 심볼이 떨어지고 어떤 라인이라도 형성되는 것입니다. 이렇습니다. 더 많은 유효 라인이 생기면 당연히 더 많은 돈을 딸 수 있습니다. 좋아요. 지금도 여전히 두 개의 와일드가 릴에 남아 있습니다. 좋아요. 오, 최고 심볼이 맞춰졌네요. 좋습니다. 오백 원입니다. 좋아요. 아쉽게도 더 많은 와일드 심볼은 나오지 않았네요. 그리고 사실 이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보너스 기능의 절반은 회수했습니다. 이렇습니다. 네, 딱 절반이네요. 좋아요. 그럼 보너스 기능을 하나 더 구매해 보겠습니다. 또 다른 보너스 기능도 한번 보면 재미있을 것 같네요. 앞서 보셨던 것처럼 똑같이 추가 스핀입니다. 이렇습니다. 그럼 보너스 기능을 하나 더 구매해서 이번에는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릴에 바로 엑스이 와일드 심볼이 필요합니다. 좋아요. retrigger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아니면 여기에 와일드를 놓을 수도 있는데 아, 그냥 지나가 버렸네요. 바로 훌륭한 retrigger가 나왔습니다. 이건 꽤 좋은 시작이에요. 만약 지금 두 번째 릴에 좋은 위치에 와일드가 나오고 엑스 삼이나 엑스 오 와일드가 나오면 정말 완벽할 텐데요. 자, 엑스 삼. 여기 와일드가 꼭 필요합니다. 여기에는 무조건 와일드가 나와야 돼요. 하지만 아쉽게도 나오지 않네요. 아, 실수로 스킵해버렸어요. 자, 알겠어요. 와일드가 잘 안 나오려고 하네요. 그래도 두 번째 릴에서 마지막 두 번의 스핀 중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죠. 하지만 사실 아예 안 나올 수도 있겠네요. 두 번째 retrigger는 정말 드문 일인데 이런 건 꽤나 희귀하게 나와요. 그래도 엑스오는 나왔으니 그나마 괜찮네요.
그리고 더 이상 안 줄 것 같은 분위기예요. 음, 엑스 육이네요. 사실상 아무것도 안 나온 셈이죠. 자, 여기 와일드 하나가 나왔어요. 엑스 십이네요. 괜히 샀던 것 같지만 뭐 괜찮아요. 이제 exclusive 게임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 슬롯 외에도 카지노에서는 독특한 규칙을 가진 exclusive 게임도 제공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지뢰찾기 게임에서는 플레이어가 함정을 피하면서 안전한 칸을 맞춰야 돼요. 이렇습니다. 위험이 클수록 잠재적인 당첨금도 더 높아져요. 그리고 럭키제트에서는 배팅 금액이 배율과 함께 계속 올라갑니다. 주요 목표는 캐릭터가 날아가기 전에 적절한 타이밍에 배팅을 멈추는 거예요. 여기서는 빠른 판단과 적시에 멈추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이렇습니다. 그럼 이제 독점 게임에서 이길 수 있는 몇 가지 전략을 살펴볼게요. 운이 큰 역할을 하긴 하지만 전략을 사용하면 위험을 통제하고 승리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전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이 전략들에 대해 설명하면서 직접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배팅을 두 배로 늘리는, 즉 마틴게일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이십 센트를 배팅했는데 졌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경우 다음 배팅에서 금액을 두 배로 늘려서 첫 승리 시 손실을 만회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이 영 원을 시작으로 졌을 땐 사, 영 원, 그 다음 팔, 영 원씩 계속 배팅 금액을 두 배로 올리며 이길 때까지 반복하는 겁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희가 예를 들어줬다고 해봅시다. 이제 영 점 사, 즉 사십 센트를 배팅하고 이 배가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따라서 배팅이 성공할 때까지 계속해서 금액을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배팅이 성공하면 다시 원래 금액, 즉 이십 센트로 돌아갑니다. 이렇습니다. 고정 배팅 방식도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예를 들어 자금의 이 퍼센트와 같이 특정 금액을 정해서 그 한도를 넘지 않으며 이는 큰 손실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사만 원, 사만 오천 원에서 이 퍼센트를 계산하면, 즉 사만 오천 원에서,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면 팔백 원이 됩니다. 아, 그렇죠. 예를 들어 팔백 원을 잡고 그중 삼백 원을 베팅합니다. 이렇게 각 게임마다 특정 금액을 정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실수로 삼백 달러를 베팅했고 그걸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이런 실수는 저에게 아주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었죠. 이렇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저는 재빨리 돈을 회수할 수 있었지만 방금 삼백 원을 베팅해야 할 자리에 삼백 달러를 걸었다는 걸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인 전략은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조기 출금 전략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처럼 삼 달러를 베팅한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럭키젯 같은 게임에서는 낮은 배당률에서 수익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즉 일 점 일에서 일 점 오 배 사이에서 말이죠. 지금처럼요. 우리가 일 달러를 베팅해서 일 점 삼 배에서 회수했고 그래서 일 달러를 벌었습니다. 이렇습니다. 즉 우리는 위험을 최소화해서 정말 완전히 편안한 수준까지 낮추고 낮은 배당률에서 수익을 회수하면서 물론 이기긴 하지만 시간이 더 오래 걸릴 뿐입니다. 제 생각에는 기본적으로 모든 전략이 여러분께 명확하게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모든 전략은 꽤 간단하고 이해하기도 매우 쉽습니다. 이렇습니다. 어려운 점은 전혀 없습니다. 그냥 낮은 수익률에서 회수하거나 아니면 은행 자금의 일정 비율을 정해서 사용하거나 혹은 마틴게일 전략, 즉 배팅 금액을 두 배로 늘리는 전략을 쓰는 것뿐입니다. 즉 매번 패배할 때마다 배팅 금액을 두 배로 늘리면 결국 승리했을 때 모든 손실을 만회하고 첫 번째 배팅에서 이익을 얻게 됩니다. 즉 이 전략에서는 첫 번째 배팅이 여러분의 수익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렇습니다. 어떤 방식을 선택하든 가장 중요한 것은 책임감 있게 플레이하는 것입니다. 자금 관리를 철저히 하고 한도를 설정하세요. 그리고 카지노는 무엇보다도 오락을 위한 곳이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참고로 여러분, 저희는 키바님 프로젝트에서 플레이했습니다. 모든 링크는 설명란과 댓글에 있습니다. 제 개인 프로모션 코드도 바로 아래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회원가입할 때 그 코드를 입력하시면 시작부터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아니.